예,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지금 아침 시간인데, 아, 제가 이제 좀 과전류 쪽 문제 수정해서 좀 올리려고 하다가 보니까, 아, 또 공지사항이 생겨가지고 좀 영상을 따로 찍게 되었어요. 제가 아까 저녁에 급하게 이제 허용전류 쪽, 간선 허용전류 쪽 삭제 문제는 그대로 유지한다고 했었는데, 아, 이게 제가 그거를 여기 그 전기설비 기술 기준 KEC 여기서 이제 클릭해서 본 거거든요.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허용전류 부분이 쭉 나오죠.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을 요 이백삼십이 점 일팔 점 육을 보고 이제 급하게 공지 드렸는데, 전 당연히 이게 최신으로 봤는데, 아, 이게 최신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다시 정정을 드릴게요. 이거 삭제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아, 저도 삭제로 알고 있었는데, 어쨌든 여기 이게 지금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최종 공지된 공지사항에 나, 그 공지사항의 첨부 파일로 첨부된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요게 지금 이백삼십이 점 일팔이 아니라 이제 보니까 이백삼십이 점 오로 갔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, 어, 요런 처음에 나오는 요 허용전류 부분은 똑같은데, 여기도 쭉쭉 똑같은데, 요 마지막에 이백삼십이 점 일팔 점 육 저압 옥내 간선 선정 있죠. 요거는 지금 최신본에는 없어요. 지금 없죠. 그래서 제가 쭉 다른 데 들어갔나 찾아봤는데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이거는 삭제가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아까 저녁에 이거 다시 삭제 아니라고 했는데 삭제 맞아요. 그래서 이 내용이 최종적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요 내용은 공부 안 하셔도 돼요. 아, 저 죄송합니다. 이게, 아, 근데 요것도 당연히 사람들이 찾아보면 여기 이걸 찾아보지, 이런 거는 바로바로 좀 최신 걸로 이렇게 링크를 걸어줘야 되는데, 어쨌든 좀 찾아보시는 분들도 여기 개요에 있는 내용은 옛날 거니까 이거 보지 마시고, 여기 KEC 그 공지사항 있죠. 거기 보면 첨부 파일 저장돼 있거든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게 최종본이니까 이걸로 좀 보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아, 머리 헷갈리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 어쨌든 이건 기존대로 삭제니까 그렇게 좀 알아두시고, 제가 이건 영상 따로 올릴 거고요. 어, 바로 이제 과전류 보호 쪽 영상도 올릴 거예요. 해서 어, 좀 혼선드려서 죄송해요. 이거 삭제 맞아요. 삭제 맞, 이거 이 내용이 최종적, 최종본에 보니까 없으니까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삭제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예, 요거는 제가 한번 좀, 아, 그 게시판에 좀 요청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대한전기협회 이거 좀 최신 걸로 해달라고. 사람들이 보통 KEC 찾으러 와가지고 요거 보겠죠. 그러면 이거 최신 걸로 좀 해줘야 되는데 기존 거 그대로 해버리니까 이거 헷갈리죠. 어쨌든 좀 죄송하게 됐고요. 제가 바로 또 과전류, 과전류 보호 차단기 선정하는 쪽 실기랑 필기 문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